레이기 5장과 6장 말씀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주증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부주증에 어떤 사람이 부정에 닿는데 았그 사람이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누구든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중 하나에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고 자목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죄를 드리되, 양 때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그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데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의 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 그 속죄 제물을 먼저 드리되 그 머리를 목에서 비틀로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진 말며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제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려지니 이는 속죄죄요 그 다음 것은 그례대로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의 잘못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며마 고운 가루 10분의 1 예발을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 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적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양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하는 꿈을 가자다가 재단이 여호와의 화재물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속죄죄라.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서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재물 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너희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혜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5분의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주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흠 없는 수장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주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전이 그가 여호와 앞에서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아멘. 6장 말씀입니다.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이루시되, 누구든지 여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이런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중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그 원래 물건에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것이요 그는 또그속권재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너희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중흠 없는 숫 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지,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이러실 때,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귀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부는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세 위에 두고, 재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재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죄를 가져다가 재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죄를 신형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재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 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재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살을 지며 불은 끊임없이 재단 위에 피어 꺼지지 않게 할 지니라. 소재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재단 앞, 요 앞에 들이대 그 소재의 고운 가루 한 웅큼과 기름과 소재물 위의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재단 위에서 불살라. 여와 앞에 향기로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해막 뜰에서 먹을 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염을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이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죄와 속건죄 같이 지극히 거룩한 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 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재물 중에서 대대로 그대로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부음을 받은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고운 가루 10분의 1 예발을 항상 드리는 소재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재로 여호와께 드릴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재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문을 받고 이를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귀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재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귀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들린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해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 제하게 한 속죄제 재물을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 지니라 아멘 할렐루야.